lineage2 The Charm of Weave. 53서버 아부아가 누구죠? 이도원이랑 지금 1대1 상황이네요. 이도원이 엑셀 중이고 아부아가 누군데 이도를 잡았지? 단검이군요. 53서버 지그아르트 서버의 아부아 그리고 이도원이죠. 자, 마지막 세 번째 경기입니다. 허공에 삽질 중이죠. 막 소닉스타 찌 깔기고 있는데 뭐 찾을 길이 없죠. 자, 일단 첫 번째 하이드가 끝났고요. 자, 반대편 스타팅 포인트에 숨어있는 아부아 중립 단검이네요. 자, 하이드를 한번 더 해야죠. 가면 안 되죠. 가면 안 돼요. 그냥 비기기로 가야 됩니다. 가면 안 됩니다. 자, 엑셀 중에 탄자 중에 이도 무적 중이고, 아, 저걸 쓰면 안 되죠. 자배를 풀어야 되는데 저거로. 자, 일단 무적 좋고요. 아부아 데미지 줘야죠. 데미지 줘야 됩니다. 줘야 됩니다. 일단 세븐은 건 상태. 아, 그렇죠. 데미지 들어갔지 않았죠. 이거 데미지 노네. 아, 안 돼. 안 돼요. 아, 다 잡았는데 아쉽게 졌네요. 여의사 대 청명. 아, 화랑혈맹의 청명. 그리고 제조 여의사입니다. 우리 형님 파이팅 할 수 있죠. 자, 무적중입니다. 때리시면 안 됩니다. 오케이. 자, 일단 루미가 걸리는 상황. 어차피 한 대면 돼요. 어차피 하이드하고 한 대만 나와서 때리면 되기 때문에 이겨낼 수 있습니다. 네, 루미가 걸리는 상황이 공격적으로 가서 한 대 쑤셔 박아야 됩니다, 형님. 가야 돼요. 시간을 끌면 안 됩니다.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일단 하이드 좋고요. 나와야죠. 바로 쑤셔야죠. 아, 하이드가 걸리고 말았네요. 조용히 들어가서 쑤셨어야 되는데 안타깝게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조용히 들어갔어야 되는데 안타깝네요. 일단 루트가 걸리는 상황. 하이드는 딜일 거고요. 그렇지. 한 방이면 돼. 한 방이면 돼. 그렇지. 데미지 들어갔어요. 데미지 들어갔어요. 일단 카운터 중이고 이거 뭐 일단 무적 중이고요. 계속 맞으면 안 됩니다. 대반도 지금 무시 못해요, 형님. 무적 같은 거 써주고 같이 쑤시면 좋겠는데 생존 끝났죠? 아, 데미지 또 들어갔죠? 일단 무적 중이에요. 짧은 무적. 자, 같은 만무 좋고요. 짧은 무적 중입니다. 이대로 끝나면 이길 것 같은데요. 이대로 끝나면 이길 것 같아요. 화랑혈맹의 청명 이겨냈습니다. 그리고 제조의 여의사입니다. 깔끔하게 잡아냈네요. 자, 두 번째 경기. 사실 저기 여의사 같은 경우도 올림 준비가 다 돼 있는 캐릭이라 이겨내기가 쉽지가 않은데 우리 청명님 경기 잘 풀어갔습니다. 두 번째 경기 선 하이드 좋고요. 자, 이러면 생존기를 막 몰아서 써야죠, 여의사는. 그렇죠. 날라와서 쑤셨죠. 쑤셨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방이면 돼, 한 방이면 돼. 탄자 중, 탄자 중, 한 방이면 돼. 아씨.
아, 이거 세븐에 계속 걸리면 답이 안 나오는데. 사일 평타라도 쳐야죠. 평타라도. 형님 평타라도. 아, 일단 루트에 걸려있고요. 지금 뭐 분위기 좋지 않습니다. 그렇죠. 한 방 더. 아, 이거 그냥 무작정에 때리면 안 돼요. 돌아야 됩니다, 형님. 데미지 누적 좋습니다. 형님 돌아야 됩니다. 돌아야 됩니다. 하이드를 한 번 더 하셔야 돼요. 그냥 도는, 오케이. 30초 무적 좋습니다. 훌륭한 선택이죠. 자, 지원을 이러면 써내야 되는, 그렇죠. 가서 쑤셔야죠. 그렇죠. 판단 좋아요. 탄자 중에 데미지 좀 많이 들어갔어요. 이제 뭐 경기 그냥 끝내버리면 됩니다. 하이드 오면 하이드를 한 번 더 하면 더 해도 되고요. 야, 이제 상당히 안 뚫리고 버텨내는 모습이죠. 야, 탄자 좋고요. 야, 데미지 들어갈 만치 들어갔어요. 게임 끝났죠. 야, 그래도 잘 버티네요. 제조가. 저 정도면 상당히 잘 버티는 거죠. 훌륭합니다. 경기는 이미 끝났다고 보여지는데 손을 놓지 않고 있는 여의사죠. 하이드 못 찾으면 끝나는 거죠. 나와서 KO를 노려보나요? 자, 여의사 탄자 중이고요. 탄자가 쉽게 뚫리지 않습니다. 자, 카운터 시전 중인 청명. 탄자 누르고 그대로 마무리 들어갑니다. 마무리 들어갑니다. KO로 보내야죠. 마무리 들어갑니다. 세븐 스턴이 한번 실내 스턴이 한번 걸린 상태에서 마무리가 들어가줬으면 좋겠는데요. KO는 안 나오나요? KO는 안 나오나요? 아, 여의사가 잘 버텨냈네요. 그래도 우리 화랑열맹 청명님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어우, 좋네요. 든든합니다. 아부아 대 월명 경기 한 경기 보고 가겠습니다. 공작이 활용했다고요? 활용이 날라다녔나요? 아, 저 새끼들. 아, 저러면 안 되는데. 활용이 한 새끼들 저거 안 되는데. 나도 활용이가 하고 싶은데 돈이 있어야 할 거 아니냐. 아, 저 돈 많은 갑부 새끼들 다. 씨. 뭐야, 월명대 와부하죠. 중립 단검인데 아까 이도언니를 한 판 이겨낸 아주 퀄리티가 괜찮은 중립 같아요. 지그 서버에 아부아. 자, 하이드 중이고요. 월명 하이드 중. 월명 화력이 다 나와 있는 상황. 아부아는 뭐 기타 생존기가 나와 있지 않은 상황이죠. 이대로 가면 월명이 불리합니다. 자, 엔젤의 얼터 시전했습니다. 아부아.
먼저 나왔죠. 월명 하이드가 크리 같은데요. 이러면은 아부아가 불리하죠. 저 탄자 금방 뚫려요. 한 대면 뚫려요. 쌀까지 걸어놓고 두들겨 팹니다. 한 방이면 뚫려요. 한 방이면 플래시 시전했고요. 자, 탄자도로 계속 패야죠. 엑셀 시전한 아부아. 엑셀 중인데 타겟 잡히나요? 아, 팔찌로 서포트 파이어를 피해냅니다. 자, 엑셀 두 번째 엑셀 이은 월명. 자, 셔츠 무적까지. 자, 엑셀 이은 아부아 그대로 공격 들어갑니다. 이야, 저거를 지원으로 풀어내네요. 자, 셔츠 무적. 아, 아부아님 올림 할 줄 아네요. 잘하시네. 생존기 나오는 게 저거 수준급인데요. 그냥 개족밥이 아니네. 상당히 잘하시네. 아, 오딸 떴죠. 자, 플래시 중이고요. 월명 위험합니다. 한방 싸움이라 위험해요. 30초 무적 시전했죠. 자, 지원도 안 되는 상황이고요. 이러면 월명이 첫 번째 경기는 승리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야, 아부아님 경기 상당히 잘하시네. 운영 능력이 있네요. 첫 번째 경기 월명의 승리로 끝이 났고요. 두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아부아님이 잘하시네. 잘하셔. 생존기 나오는 게 저게 그냥 일반 유저급이 아닌데.
컵라면 일병구하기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어이, 컵라면님 감사합니다. 두 번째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탄자 중이고요. 양측 다 탄자 중. 실내스턴 들어가 있는 상황. 자, 플래시 시전했고요. 아, one shot 나오죠. 양쪽 다 셔츠 생존기가 끝난 상황이기 때문에 탄자 끝나면 바로 그냥 one shot이 나오는 뭐 그런 게임이죠. 와버님도 화력이 좀 받쳐줄 것 같은데요. 잘하시네요. 훌륭하십니다. 경기를 하는 것 같네요. 자, 이도원이 대 하야시죠. 선자배를 날렸네. 두 번째 경기에도 자배를 한 번 더 쓰겠다는 의지 같은데 선자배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니죠. 어차피 하이드인데 그냥 자배를 날려먹는 거죠. 아주 멍청한 플레이입니다. 지원을 그냥 허공에 삽질을 하는데 저렇게 지원 쓰면 안 돼요. 어차피 벽 뒤에 숨어있기 때문에 지원이 들어갈 리 만무합니다. 자, 엑셀 사용한 이도언니. 근데 나도 아까 이상하게 한 대도 안 맞았는데 그냥 경기가 패배 판정이 나더라고. 왜 패배 판정이 났는지 모르겠는데 저 단검 뿅뿅이 던지는 게 뭐 독댐도 아니고 뭣도 아닌데 데미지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어. 지금 뭐 탄자라든지 팔찌가 없는 이 상황에 뺑뺑이가 날라오면 데미지를 받긴 하겠죠. 이게 아니라고 하면 마스터의 분노 터진 거 보니 뭔가 스킬 쓴 거 같은 느낌인데요. 자, 하야시 마스터의 분노 터져 있고요. 탄자 둘렀고요. 나온다는 소리죠. 자, 이도원님.
탄자를 둘렀는데 CP가 빠진 느낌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가서 쑤십니다. 안 쑤시죠. 스턴 걸고 하이드를 또 하겠다. 아, 하이드를 또 하네요. 이 경기 판정이 어떻게 나올까? 공격합니다. 야, 엑셀 쓰고 때려야지 새끼야. 평타. 오야, 이도원이. 야, 의문사 한방 나왔네요. 저 이도원이가 하야시를 한번 잡아냈습니다. 의문사 스킬 장렬했죠. 이야, 이도원이 봐라. 많이 컸어. 두 번째 경기. 1000 엑셀 시전한 하야시. 이거 범위 맞죠? 가서 때려야죠. 엑셀을 깠으면. 자배 중이죠. 자, 루트 걸고 쌀 걸고 도망가는 하야시. 야, 스턴이 걸렸네. 이건 뭐 병신 삽질을 했네. 이거 경기 끝났다고 봐야죠. 30초 무적 지원으로 풀어내는 카이도. 이야, 카이도가 부주 같은데. 카이도가 저런 컨트롤을 못하거든요. 지원 저런 거 못 쓰거든. 근데 지원까지 써낸 거 보니까 자, 하야시 다시 하이드고요. 이번에 못 찾아내면, 이야, 이거 그냥 대줬다고 봐야죠. 대줬다고 봐야지 그냥. 그냥 대줬다고 봐야 되죠. 하야시가 봐준 느낌? 빅게임입니다. 자, 115렙 궁수 대 115렙 궁수의 대결이죠. 화랑혈맹의 악한, 그리고 지그아르트 서버 중립 궁수의 자존심 월명입니다. 하이드 중인가요? 자, 악한 형님 하이드 중이고요. 월명이도 하이드 중. 자, 인스에 셔츠 활약이 나와 있는 상황. 월명, 악한 형님은 인스만 나와 있는 상황. 나왔습니다. 월명 나왔고요. 얼터에 마인드까지 깠네요. 아, 어떻게 찾았지? 엑셀 쓰고 나왔는데 어떻게 찾았지? 이거 너무 눈 깜짝하는 사이에 벌어진 일이라 제가 못 봤어요. 어떻게 찾았어? 두 번째 경기. 악한 탄자. 얼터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악한형님 얼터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또 셔츠 무적 플래시 중인데 무적 중이고요. 악한형님 얼터가 없는 건가요? 일단 플래시 시전했고요. 서포트 파이어, 오케이, 아직 무적이 살아있습니다. 자, 서포트, 자, 월명 탄자 좀, 아, 한방 싸움 오직 지리네요. 둘 다 한방 한방 들어가면 죽는 겁니다. 1대1 상황입니다.
화랑일명의 악한, 중립궁수 월명, 인스의 얼터 양측 다 나왔고요. 셔츠화래기까지 월명 다 나왔죠? 악한 탄자 중이고요. 엑셀 중이고 맞으면 안되죠? 탄자 뚫렸네요. 월명이도 뚫렸고요. 월명이 하이드 플래시로 찾아냈고요. 악한형님 엑셀, 월명이 엑셀, 플래시 중이고요. 서포트. 자, 셔츠 무적, 양측 다 무적. 자, 일단 스턴 들어가 있고요. 무기 스위칭해서 사이런 박아야죠. 자, 박은 상태에서 그대로 경기 끝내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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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플래시 중이죠. 서포트 파이어 안 들어가나요? 네, 이거 한방 쓰면 탐자. 양측 탄자 중. 야, 이거 손에 땀을 쥐는 경기. 아, 역시 잡아냅니다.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화랑일명의 악한. 자, 중립궁수의 자존심이죠. 월명님을 상대로 승리를 거둬냈습니다. 야, 이거 좀 손에 땀을 쥐는 경기였어요. 서로 한방 싸움이라 마지막까지 경기 결과를 알 수 없는 뭐 그런 경기였죠. 시원시원합니다. 카이도 악한. 악한형 화이팅 하세요. <laughs> 이길 수 있습니다. 화이팅! 자, 이도언니 그리고 화랑일명의 악한. 세계의 빅대결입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형님. 자, 일단 세븐 스턴 들어간 상황이고요. 맞스턴이죠. 악한형님 엑셀 좋습니다. 저 새끼도 엑셀이고. 자, 소닉스타 피해냈고요. 죽여야죠. 아, 죽여야 됩니다. 그냥 나와서 죽여야 됩니다. 시간을 끌면 안 좋아요. 시간을 끌면 안 좋아요. 아, 자배 중이죠. 자배 중. 멍청이 자배 나왔어요. 시간 다 끌고 나오세요. 지원 시전 중. 지원 시전 중. 자, 지원 허공에 삽질 했고요. 자, 탄자 둘렀어요. 피자가 안 나온 상황. 브레이브 스피어만 나와 있는 상황. 시간 다 보내고 이제 나오면 됩니다. 죽여야죠. 자, 피작했어요. 자, 스턴 들어가 있고요. 조져야죠. 조져야죠. 사일까지. 그렇죠. 죽여야 돼요. 왜 안 들어가는 데미지가 왜 안 들어가는 거야? 플래시 중이고요. 자, 엑셀 중. 아, 이거. 엑셀 중. 화이팅 해야 됩니다. 악한 형님. 자, 셔츠 무적. 양측 다 무적이고요. 스턴에 걸린 상황. 자, 사일. 오케이, 죽여야죠. 죽여야죠. 죽여야 됩니다. 아, 안 돼요. 안 돼, 안 돼. 소닉스타 한 방. 아, 씨발, 한 방 나오는 건데. 아, 아쉽네요. 쓰라린 패배. 아쉽습니다. 두 번째 경기 이겨낼 수 있습니다. 피작 일단 금방 끝나고요. 셔츠 활약이 나와 있는 상황. 탄자 뚫기 쉽지가 않을 건데. 피작에 플래시 좋고요.
데미지 들어가죠? 데미지 들어가죠? 오케이, 30무적 좋습니다. 자, 맞다이죠? 30무적 좋습니다. 피작 빠졌어요. 맞다이 끝나거든 바로 치면 될 것 같아요. 지원 중. 플래시! 플래시 좋고요. 탄자 누르고 죽여야죠. 죽여야 됩니다. 죽여야 됩니다. 형님 죽이십시오. 죽여버리십시오. 죽여버리십시오 형님. 데미지를 박아버리세요. 아, 도망가면 안 되는데. 도망가면 못 버티는데. 죽여야 돼. 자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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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배. 자, 일단 잘 돌돌이 잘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분위기 좋습니다. 아, 스턴이 맞았어요. 안 돼요. 스턴이 맞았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돼요. 개새끼가 이도. 아, 안타깝게 지고 말았습니다. 이도 새끼. 나쁜 새끼네요.